춘향이.
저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서 뻗었지만 오늘의 쇼핑 리스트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지금 언박싱을 하려고 하는 이 순간! 아, 아침부터 촬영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촬영이래. 아침부터 설치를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 저 중앙에 지금 트리를 설치하고 있는 것 같아. 그치? 그러면 미야시타 파크를 배경으로 뭐부터 풀어볼까요?
가장 저희 추억이 담겨있는 아비렉스부터 풀어보시는 게 어떠신지.
아비렉스부터? 뒤에서부터, 아비렉스부터? 아니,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푸세요 그러면.
앞에서부터? 요거는 그냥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티샵 밑에 있던 소품집 스파이럴 마켓이라는 곳인데 여기에서 우리 조카를 위한 선물을 샀고요.
뭔지도 몰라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또 마찬가지 스파이럴 마켓에서 이렇게 쟁반 트레이, 사실 이 킨토 트레이는 흔하긴 한데 이 블랙, 블랙 컬러는 좀 흔치가 않아가지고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이 킨토 트레이 사실 흔한데 이 블랙은 또 흔치도 않고 또 사이즈가 이렇게 다양하게 잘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킨토 트레이 티타임 할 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엄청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는데 엄청 시간을 오래 들여서 포장을 해주셨는데 여기가 완전 저한테는 노다지였어요. 노다지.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살 게 얼마나 많은지 자제하고 자제해서 정말 필요한 겁니다. 아이디어도 많이 참고할 수 있었고 큐레이션한 소품들도 너무 좋았어.
그래서 오시면 꼭 이 건물의 스파이럴 마켓 들러보시고 또 위에서 티타임 한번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어. 다음은 이 스파이럴 마켓에서 그 부부 디자이너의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부 디자이너 작품 중에 저는 그 남편님이 작업하신 그것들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남편님 작업의 컬렉션을 아 솔직히 이제 세트로 여러 개 사고 싶었는데 아, 이 디자이너 디자이너 이름이 나네 나네 하라다상이 디자인하신 이런 되게 막 엄청나게 다양한 톤이 많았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게 가장 예뻤어요. 그래서 전시를 한 것 중에서 그냥 디피되어 있는 거를 제가 바로 get해가지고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이 컬렉션이. 이 컬렉션으로 나온 수구도 아름답고 되게 이 손맛이, 손맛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런 유기적인 형태로 너무 다양하게 쫙 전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음. 나네 하라다상 옷으로 넘어갑니다. 보시면 짜잔! 이 쇼핑백의 디자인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이 닫히는 식으로 이렇게 뚜껑 이렇게 봉투가 플리츠 플리즈의 대부분의 매장이 거의 옷이 걸려있지도 않은 채로 텅텅 비어있는데 그중에서 물건이 제일 많은 곳이었어요. 어디였죠 여기가? 아! 어디?
타임스퀘어.
이세탄, 이세탄. 신주쿠에 있는 이세탄 우먼즈 그 매장에서 물건이 그나마 있었지만 다 막 옐로우, 오렌지, 막 apricot 다 그런 컬러라서 뭐 그닥 수확은 없었다. 하지만 거기 계신 점원한테 혹시 뭐 블랙, 뭐 쿠로 칼라 없냐고 그렇게 했, 했더니 쿠로도 없지만 그나마 그나마 그레이 쿠로 이런 게 있다고 하면서 꺼내줬어요. 헉? 이게 이 포장 띠지는 이번 그 십일월 만슬리 칼라네. 포장 띠지에 그 이거는 십월, 십일월 그 만슬리의 그 컨셉인데 그럼 뭐예요? 옷이, 옷이 시월, 음. 지금은 십일월 중순인데 시월 거라도 컬러가 그냥 이렇다면 get하겠다.
마음으로. 어머, 뭐가 또 나오네. 어, care instruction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냥 이거는 아주 every season 나오는, every season 나오는 건데 컬러가 블랙도 아니고 매일 나오는 그 그레이도 아니에요. 그쵸? 이게 좀 안 보이는데 그냥 심지어 사이즈도 쓰리야 쓰리. 그렇지만 괜찮은 걸로. 자, 다음도 isseymiyake 라인인데 이건 정말 살 생각이 없었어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운명처럼 만났다. 타카시야마? 타카시야마 어디 있었죠? 아, 신주쿠. 신주쿠 타카시야마에 갈 생각도 없었어. 갈 생각도 없었는데 세상에 이세탄 맨즈에서 우리가 찾던 그게 없어가지고 가게 된 거지. 그래가지고 신주쿠 타카시야마에 세상에 올라가자마자 세상에 운명처럼 이 미 라인을 만나버렸어요. 그래서 미 라인을 사실 미 라인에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이 미 라인이 옷이 몇 개 있긴 하지만 옴므를 주로 입기 때문에 미 라인을 더 이상 막 그렇게 관심 있게 보진 않았는데 이 어떤 컬러가 기존에 있던 플리츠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운명처럼 만난 김에 그냥 바로 이게 또 뭔가 무슨 컬러죠 이게? 뉴트럴? 뉴트럴인가요? 뭐 누디, 약간 누디한데 그래서 이게 몸매가 아, 살구?
살구색, 살구색.
살구라기엔 조금 살구색?
살구색 맞아.
아, 살구색이라기엔 조금 저 제가 봤을 땐 뉴트럴인데 그래서 몸매가 아주 좋아합니다. 이게 옴므는 아주 펑퍼짐한 핏이지만 미는, 미는 어떻죠? 미는 좀 슬림해야 돼요. 아무래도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몸매가 좀 많이 드러나는 그런 편입니다. 미, 미 라인 잘 입어지길 바라며. 자, 플리츠는 여기까지인가요, 오늘?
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어, 잘 어울린다. 얘가 내일 이렇게 하면 진짜 완전 잘것 같은데.
그 다음에 휴먼메이드. 사실 저는 뭐 그렇게 관심은 없는데, 근데 이 브랜드가 보면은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보니까 되게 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이 브랜드의 뭐 스토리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근데 여기 와서 아주 작은 매장을 우연히 가보게 됐는데 이런 쇼핑백이라던가 이런 브랜딩이 너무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 이건 뭐죠? 이건 뭐예요?
모르는데?
아, 이거는 마그넷이네.
스티커?
사실 이런 마그넷 같은 거 제작하려면 그렇게 돈이 비싸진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 너무 괜찮다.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놀랬던 거, 제가 별로 이렇게 뭔가 귀엽다는 느낌을 잘 못 봤는데 이렇게 영수증을 주는데 이렇게 요만한 이 영수증 크기에 이 카메라에 이게 초점이 어떻게 되죠? 초점이 안 맞아? 아, 요렇게 요만한 사이즈에 요렇게 폴더를 제작해가지고 영수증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얼마나 감동이야 이거.
내일 갈 거라고 얘기했죠. 좀 좀 눌러주시고.
아, 오늘은 저희가 우연히 휴먼메이드 하라주쿠 매장을 지나쳤는데 내일은 휴먼메이드 그 카페가 블루버드 카페랑 같이 있는 매장이 있다고 해요. 거기를 아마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뭘 샀냐? 뭐 그렇게 막 큰 건 안 샀네? 그냥 이 봉투도 이렇게 휴먼메이드 뭐라고 써있어? 이 뭐 봉투도 이렇게 있어요. 이건 그냥 그, 그, 그 캐릭터의 그거 같아. 모자인가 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초점을 맞추는 게 쉽지가 않네 생각보다. 이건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음, 함께 하는 분이 휴먼메이드 이런 거 유행 따라 유행에 아주 민감하셔가지고
이게 몇 년 전에 산, 몇 년 전부터 샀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유행, 유행이 아니라고.
나 옛날부터 샀어.
아, 옛날부터 사셨다고? 모자의 가격은? 어, 우리 이때까지 가격을 한 번도 안 했네?
원래 가격은 팔천오백팔십 엔 맞나? 네, 합니다. 여기서 제가 언박싱 빠뜨린 걸 발견했어요. 아까 그 스파이럴 마켓에 있던 tea shop에서 우리가 tea를 먹었는데 이 tea shop 진짜 tea 차 맛이 감동이었어요. 여기 여기 차 맛이 진짜 감동이었는데 초점을 도대체 어떻게 맞추는 거죠? 사쿠라이 Japanese Tea Experience인데 여기에서 tea를 샀습니다. 이 y-3 자켓을 구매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주쿠를 헤매다가 저렇게 이세이미야케도 이세이미야케 다른 라인의 매장을 발견하게 된 거죠.
이 매장에 간 거죠.
이 y-3 여기는 사실 뭐 계획에는 없었던 구매 같은데 이걸 입어보더니 아주 그냥 반했나 봐요. 그래서 아주 이 사이즈도 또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그 재고 뭐 있니, 재고 어디에 있니 해가지고 처음에 이세탄 저기 mens에서 발견을 했는데 small이 없었어. 우리가 small을 원했는데 그래가지고 어디서 샀죠? 다카시야마 백화점에서 구매하게 됐어요. 이게 사실 되게 예쁜데 조명이 비춰야 되고 화면 잘 안 보일 것 같아. 이게 막 되게 wet한 slick, slick한 느낌이 나는 엄청 slick slick한 그런, 이거 이것도 안 나오네? 그런 느낌의 그건데 이거 y-3 로고가 이렇게 뒤에 프린트로 오렌지에다가 오렌지를 이렇게 바뀌는데 이 오렌지가 아주 예뻐. 오렌지를 너무 잘 뽑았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사실 그랬는데 고민을 했지만 갖고 오게 됐다. 데려오게 됐다. 그치?
예뻐. 이건 진짜
응. 아주 만족스러우시답니다. 우리가 이 사이즈를 못 구해가지고. 근데 그 매장 직원이 다 친절했어. 그래가지고 또 더 사게 됐다는 그런 후문이.
그 같은 주황이어도 이런 주황은 없다.
어, 하늘 아래 이런 오렌지는 없다. 없다. 그래서 우리가 구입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조명이 조금 여기 아쉬운데 엄청 예뻐.
개인적으로 와이쓰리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다.
아, y-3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사야 된다.
아, 하지만 이건 사야겠다 했다. 이 원단이 좀 엄청 delicate한 것 같아. 다루긴 좀 어렵지만 약간 키 크고 약간 슬림한 분들이 박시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집에는 그런 사람이 없지만 제가 입으면 되게 예쁘다. 한번 입어볼까요?
하지 마세요.
왜요? <laughs> 제가 입으면 되게 예뻐요, 이게.
하지 마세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슬림한 사람들이 박시하게 입으면 예쁘다. 이 지퍼가 되게 독특하네요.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어, 이게 안주머니도 이렇게 있나 봐요.
컬러를 되게 잘 뽑았다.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제게 아닙니다. 제게 아니지만 저희는 대부분의 옷을 쉐어하기 때문에 예뻐, 엄청 예뻐. 지금 여기에서 화면은 제가 봤을 때 약간 감색처럼, 감색, 우리 한국 거기 말로 감색 그런 느낌인데 엄청 예뻐. 진짜 마른 남자들이 박시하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센스에서 봤더니 그 흑인이었나? 아무튼 아주 귀엽게 좋은 모델들이 입고 있었다.
센스에선 이 컬러가 없다.
아, 센스에서는 오렌지가 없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도 품절이다.
블랙.
거의 없다.
아, 일본에서도 품절. 품절이라고 합니다. 이게 원단이 어쨌든 나일론 something인 것 같은데 코듀라에 프리마로프트 충전재 사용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보온성은 좋아 보이지 않는다는.
트리마 로프트 별로 좋은 보온색은 아니다. 뭐니 뭐니 해도 구스가 제일 따뜻하다.
그렇죠. 당연하죠. 하지만 여기는 사실 구스를 쓸 정도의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구스를 쓸 정도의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서 이 정도로 했을 것 같고, 저는 왜 이 지퍼가 좀 어려운, 어려운 것 같네요.
좀 빨리 다 드시고 그거 내일 입으시고요.
저는 이게 더워서 안 입어요. 근데 지퍼가 굉장히 좀, 좀 빡세네요. 마지막은 이 브랜드가 대중적인가요?
알, 알파 인더스트리를 대중적으로 생각하시죠?
아, 알파인더스트리?
네.
저희가 여기서 산 자켓이 있는데 이때까지 이거를 오사카에서 여기 매장을 갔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뭔가 다카시마 백화점을 앞에 지나갔는데 뭔가 익숙한 거야, 그 거리가. 아무래도 여기서 내가 이걸 산 것 같아. 그래서 계속 봤어, 그치? 봤더니 어? 이상하네? 우리, 우리는 와이스에서 이미 자켓 사놨는데 아비렉스 매장이 있는 거야. 그래서 아비렉스 발견했지 뭐야? 우리 저, 우리가 예전에 도쿄에 몇 년 전에 왔을 때 샀었나 봐요. 이때까지 우리는 이게 오사카인 줄 알았는데 도쿄 다카시마 매장 샀었나 봐요. 저는 그때 도큐 핸즈, 도큐 핸즈 구경하느라 바빴고 이분은 아비렉스 구경하느라 바쁘셨던 브랜드인데 오늘 또 만났지 뭐야? 운명처럼. 잘 나오나? 이것도 저희가 원래는 카키색이 있는데 몇 년 전에 카키색을 사가지고 둘 다 같이 너무 잘 입었어요. 그래서 요 블랙 컬러 똑같은 거. 여기도 직원이 너무 친절했어요. 직원이 저의 아주 짧은 일본어도 함께 잘 호응해주고 하면서 같이 골랐어요.
이거 입어볼까요?
이게 엠, 엠에이원 자켓이라고 하나?
아, 항공 점퍼.
엠에이원인가?
엠에이원 항공 점퍼 스타일.
내가 아는 엠에이원 자켓 중에 제일 예쁘다.
가장 예쁘다?
아비렉스게. 나 그렇게 생각해.
엠에이원 자켓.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쁘다고 생각한답니다. 이게 블랙인데
아무리 비싼 엠에이원보다 이 디자인이 제일 예쁘다.
블랙이에요. 블랙 이거 예뻐요. 되게 예쁘고 핏도로 맞도로 편하게 잘 입고 되게 좋아. 카키색도 진짜 예쁜데 블랙은 또 블랙이 주는 나름의 그게 있어가지고 우리는 꼭 이렇게 똑같은 옷을 또 사기도 해요. 이게 reversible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쪽으로 입어도 되는데 사실 그러면 그게 와이쓰리를 왜 샀나 싶은 <laughs> 와이쓰리를 왜 샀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뭐 그 나름대로 우리는 근데 이거 reversible 해서 입어본 적은 한 번도 없다. 이렇게? 뭐 이 자켓에 대해서 할 말이 또 있으신가?
없죠. 이 자켓은 예쁘다.
그게 단가요?
어, 내가 돈만 많으면 아비렉스를 갖고 오고 싶다.
매장을 올 때마다 음, 이 라이센스를 한국에 들여오고 싶다. 음.
가격도 합리적이다.
어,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자, 아까 소개한 그 y-3 자켓,
네, 반절도 안 되지.
어, 자켓의 반값도 안 돼요. 근데 퀄리티도 너무 좋고 잘 입어져.
솔직히 이게 돼.
되게 쉽게 잘 입어져. 막 입어져. 그리고 막 입어도 그렇게 막 이게 아무래도 그 엠에이원 원래 그 뭐, 무슨 용이죠?
이건 항공 점퍼죠.
원래 항공 점퍼 그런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튼튼하고 잘 안 다쳐. 옷도 다치지도 않고 그냥 막 던져놔도 되고 내구성이 되게 좋아. 여기까지 오늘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이건 너무 좋다. 이거는 진짜 사다 드림 해드리고 싶다. 카키색 그런 거 사다 드림 해드리고 싶다.
음.